너무 가까이서 찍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오늘 이제 꽃다발 만들어야 돼서 그래서 하나 좀 부탁드릴게요.
네.
여기가 지금 어디죠?
여기는 첨단 이지구 옆쪽에 신용동입니다.
어, 북구 뭐 어, 여기가 주소가
신용동 육십이 다시 이십칠 번지.
오케이. 저 제가 꽃다발 하나 좀 부탁드릴게요.
네. 꽃다발 여기 생화, 이쪽은 생화고요.
네.
여기는 preserved라고 말려가지고 색깔을 다시 입혀놓은 약품 처리한 그런 거예요.
어,
이거는 오래 가는 거고, 네, 이거는 생화로 된 거.
음. 아, 그러면 이거는 지금 저 만들어져서 나온 거예요? 아니면
어, 따로 살 수도 있고 만들어진 거 가져와서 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지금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 안 만들어져 있는 것도 있고.
아, 지금 저기 안 만들어져 있는 것이 있구나.
네.
그러면 이제 저거 가지고 이제 만들어 달라고 하면 오래 갈 것이고, 어느 게 더 많이 팔려요?
네. 어, 뭐 생화 많이 선물하신 분들은 preserved도 많이 하시고요.
음,
그래도 생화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음, 그렇군. 어떻게 그러면 저 생화로 좀 한번,
네. 뭐 선물, 아, 네.
예, 선물 하나, 뭐 이렇게 크지는 않더라도, 어,
기본적으로 삼만 원짜리 보통, 아, 보통 좋아하는 색깔은 어떤 거 받으시는 분 좋아하는 색깔, 연령대나
예, 한번 거기 한번 해봅시다. 글쎄요. 연령대가 한 육십 대, 예,
육십 대예요? 그러면 좀 쨍한 색깔, 남자분이요?
남자분, 예, 그래서 좀 와, 단색으로 좀 아마
단색으로?
분갈이 좀 하나 심어 저기다.
그런 거 좋아하시겠죠?
그러면 좀 주황색 톤으로 해가지고 좀 섞어가지고 만들까요?
아예 진한 빨간색은 어때요?
빨간색도 좋아하세요?
음, 아예 진한 빨간색으로 가볼까요?
네, 빨간색으로 해서 그러면
하기야, 그걸 가지고 집에 가면 결국은 사모님이 보시겠구나. 어, 여자분들은 어떤 거 좋아하시죠? 여자분들 눈은 그래도 좀 더 고급스러울 것 같네. 그러면은 좀 파스텔기로 가죠. 뭐, 저, 예, 그러면은 적당하게 잡아주세요.
파스텔 톤
예, 육, 그,
이전 음, 써야지.
섞어가지고
예, 예. 여기 냉장고가 온도가 몇 도로 유지돼요?
이거요?
예, 오에서 칠 도.
오에서 칠 도?
네.
어허. 어, 저기 오 도라고 돼 있네. 사 점 구 도. 음.
오셔요.
음, 아예 이렇게
근데 잠깐 이거 집어놓은 거 어떡하지?
이제 만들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아, 네.
그게 뭐예요? 튤립인가?
네.
예, 튤립. 요즘 저 꽃값이 되게 비싸다던데 맞아요?
네, 올랐다가 이제 조금 다시 떨어졌어요.
근데 왜 올랐죠?
어, 아무래도 농가에서 많이 안 나오는 것도 있고, 졸업식이라서 많이 안 나오는데 졸업식이라 사람들이 수요가 계속 많으니까 가격이 좀 올랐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일하시는 분들도 많이 없어지고,
음,
외국인 노동자분들.
음,
정확한 건 아닌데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음. 요 가위에 손도 베고 그래요? 그러진 않아요?
아직은 안 배워봤는데. <laughs> 네.
오호. 장미에 가시가 없네요. 없는 것을 구입을 한 거예요?
네, 그거는 없네요. 네, 샀는데 없는 것도 있고, 없어서 사는 것도 있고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음, 그 서울 가셔서 이렇게 배우시기도 하고 그래요?
네.
오. 근데 서울까지 가서 배우면 뭘 배워요?
꽃다발 하는 거 다른 집은 어떻게 하는지 그런 것도 배우고 어떤 꽃 쓰는지
음, 음. 그럼 한번 가서 이렇게 배우면 뭐 이렇게 좀 비용도 내고 그래야 돼요?
네, 배우려면 당연히 비용 내야겠죠.
어허, 하기야.
네.
무료는 아니겠네.
네.
아, 파란코에도? 파란코에도 똑같이 거의 한 달에 한 번만 붙여주세요.
음,
혹시나 또 물어보면 말씀해 주세요.
구도를 잘 잡네요.
<laughs>
좀 많이 만드셨네요.
네, 다 만들었어요.
어허. 이쪽 광주 스타일하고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지금 뭐가 다른 것 같죠? 내가 지금 다르게 다르다고 느껴지는 게 맞죠?
광주 스타일이요? 아, 근데 꽃은 다 본인이 하는 스타일이 달라서,
음. 어, 그럼 본인 스타일이 지금 음, 뭐 느낌이 약간 다른데 약간 열려 있는 것 같고,
네. 할 때마다 살짝 다른데, 그냥 인터넷 보고 다른 분들 하는 거 참고도 하고, 네.
어, 그래요.
항상 좀 다르, 다르게 해보려고 해요.
음, 좀 뭐랄까 좀 자연스럽다고 해야 될까? 좀 그런 느낌?
네.
음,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아니요, 받으시는 분이 저 그래도 꽃을 좀 아시는 분이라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그럼 다행이네요.
어, 시원시원하네.
네.
아, 지금 젖은
네.
그렇게 하면 좀 오래 가요?
그래도 바로 집에 가서 꽂으실 거 아니면은 이렇게 해드려야 꽃이 안 시들 수도 있으니까 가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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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은 그렇게 그냥 딱 그
이런 비닐도 나오고.
비닐이 아예 나오는구나.
네.
이러면은 되게 한 일주일 가요? 한 이 주? 일 주?
이 상태로요?
예.
아니요. 물에 담가야죠, 집에 가서.
아, 담가야 돼요?
네.
음,
그래도 바로 가시는 분들도 있고, 바로 선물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으니까
음, 하얀색이요?
괜찮을까요?
예. 뭐, 사실 저도 이렇게 미적 감각이 딱히 없어서,
보라색도 있었나? 보이는 것 같아서.
음, 다 끝나고 나면 평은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그 전에 고르라고 하면 내가 못 고르겠더라고. 뭐 좀 이상해. 어, 또 이렇게 여러 장을, 음, 지금 몇 년 정도 이렇게 잡아봤어요?
저는 아직 이 년 안 된 것 같은데요.
오,
<laughs>
많이 만들면 하루에 몇 개씩이나 만들어요?
어, 단체 주문 들어오면은 맞춰서 만들기도 하고,
음, 음,
뭐, 발렌타인데이나 화이트데이나 이런 날에, 음, 그런 날에는 많이 만들고, 별거 아닌 날에는 항상 그때그때 다른 것 같은데.
음. 아니, 뭐, 하루에 제일 많이 만들어봤다. 꽃다발.
어, 뭐, 뭐 유치원 졸업식 뭐 그런 거 할 때
뭐, 그러면 밤샜겠네.
<laughs> 밤새진 않고 여러 명이서 이제 만들었죠. 그때도 학생이 있었어가지고
음,
엄마랑 저랑 학생이랑 셋이서.
음, 음. 야, 이 테이프도 정말 종류가 다양하게 있어야겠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아시스요?
오아시스는 얼마씩이에요?
예. 한 장에 천 원씩.
아, 한 장에 천 원씩이요?
예.
어, 그러면 한 박스는 얼마예요?
한 박스? 지금 한 박스로는 안 돼요.
아, 예.
한, 한 일곱 장 정도? 일곱 장 정도? 음.
음,
아니에요.
오케이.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면 맞출게요.